블랙핑크 리사, 佛 재벌 2세와 미술관 데이트, 마침표 N번째 열애설. 블랙핑크 리사가 세계적인 부호 프레데릭 아르노와 데이트를 하는 모습이 또다시 목격됐다. 최근 해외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리사와 프레데릭 아르노가 프랑스 파리의 로댕 미술관에서 데이트를 즐기는 모습이 담긴 사진이 게재됐다. 회색 롱 코트에 청바지를 입은 리사와 검은색 코트에 흰색 바지를 입은 프레데릭 아르노는 나란히 아이스크림을 먹으면서 미술관 정원을 산책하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냈다. 특히 리사와 프레데릭 아르노는 모자나 선글라스 등으로 얼굴을 가리지 않고 당당하게 데이트를 즐겨 눈길을 끌었다. 해당 사진을 올린 네티즌은 정원을 걷는데 옆에 한 여성이 아이스크림을 들고 사진을 찍고 있었다. 여성이 고개를 돌려 눈이 마주쳤는데 리사임을 알아챘다. 옆에는 꽤 낯익은 남성도 있었다며 두 사람의 데이트 목격담을 전했다. 리사와 프레데릭 아르노의 열애설은 지난해 7월부터 꾸준히 제기됐다. 두 사람은 프랑스, 이탈리아, 미국, 태국 등 여러 나라에서 데이트를 하는 모습이 목격됐다.